자, 들어오셨으면은 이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그럼 방금 전까지 이제 NGS QC toolkit까지 돌렸는데 혹시 다 잘 되고 있으신가요? 지금쯤이면 아직 끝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지금 잘 돌고 있으신지 좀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. Perl top 누르시고 Perl이라는 단어가 보이시면 그러면 잘 돌고 있는 겁니다. 다 끝나셨나요? 혹시? 헉, 빨리 끝났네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그리고 top에서 나오시는 방법 Q 눌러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제가 아까 안 가르쳐드렸는데. <laughs> 원래는 이 workflow를, 이 flow를 먼저 그거 하는 동안에 설명하려고 했는데 일단 끝났다니까 이제 이 flow를 설명드리면서 이제 다음 k-mer 작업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시간이 내일도 애매하고 오늘도 애매하고 이게 그냥 오늘은 박테리아 assembly까지 다 보고 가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차피 10분 10분밖에 안 걸리거든요. 다 해서. 일단 제가 쓰고 있는 workflow고요. 그냥 FASTQ 파일을 받으면 이제 그 생성되면은 그 다음에 error correction을 다 처음에 하고, 다음에 NGS QC toolkit을 이용해서 필터링하고 ambiguous filtering하고 뭐 이런 것들 low quality base를 지우고, 다음에 k-mer gene을 통해서 이제 assembly 할 때 k-mer 값을 정해주게 됩니다. 이 k-mer 값이 아까 전 시간에 이제 김상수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NGS로 넘어오면서 기존의 Sanger sequencing 방법에서 했던 overlapping 방법에서는 커버할 수 없기 때문에 이 k-mer 단위로 잘라서 이 read를 이용해서 이제 assembly 하게 되는데 그 k-mer 값을 결정해야 되겠죠. 뭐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panda genome 할 때 17kmer로 썼는데 사실 그 정도면 웬만한 포유류에는 다 적용 가능하고요. 대신 plant에서는 안 됩니다. repeat size 때문에 약간 테스트를 먼저 좀 하셔야 되고, 사실 제가 하는 곰팡이에서도 k-mer를 다 테스트하고 시작합니다. 보통 20mer에서 15에서 29mer 사이에서 선정하면 웬만한 정도는 다 quality가 보장되는데, 그러기에는 너무 이제 논문 쓸 때 대충 했어요라고 쓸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k-mer를 다 따로 이제 k-mer gene을 통해서 테스트한 다음에 그중 가장 좋은 값을 선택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k-mer gene 통해서 k-mer를 선정하게 되면 그 다음에 swap de novo를 이용해서 assembly해서 contig와 scaffold를 만들게 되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scaffolding 작업을 하게 되는데, SSPACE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. 이거는 이제 SOAPdenovo에서 scaffolding은 K-mer de Bruijn graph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 이제 SSPACE에서는 BWA를 사용해서 alignment를 통해서 이 scaffolding하기 때문에 기존의 SOAPdenovo에서 scaffolding과 조금 더 다른 양상을 보여주게 됩니다. 그래서 이 SOAPdenovo하고 SSPACE 프로그램을 같이 사용해서 assembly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그러면 보통 하면 draft scaffold가 나오게 됩니다.